안녕하세요. 폐기물 재활용업만 한 이십오 년째 하고 있는 평택유지의 정승모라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회사는 저희가 폐식용유 관련된 재활용업을 좀 위주로 많이 하고 있고요. 저희 업계가 이제 지금 그 평택유지 쪽에서 현대오일뱅크라든가 현대케미칼에 납품을 하면서 국내 최초로 이제 바이오 납사까지 저희가 원자재를 공급하는 회사로 지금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치킨집에서 나오는 폐식용유 내지는 그 설렁탕집에서 국물 끓이면은 위에 하얀 기름 뜨지 않습니까? 저 제품은 저희가 이제 중유 그쪽에 납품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이 못 먹는 소지방, 돼지지방을 갖다가 동물 사료, 돼지 닭사료로 납품도 하고 지금 그런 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그 작년에 어 공장 설비를 좀 대대적으로 좀 많이 해가지고요. 지금 기존에 그 했던 방식에서 많이 좀 특화된 사업으로 좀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가 어, 전국에 이제 만 십이만 개 입처들한테서 폐식용유를 매입을 해서 그 현대오일뱅크하고 현대케미칼 쪽에 좀 납품을 좀 하고 있고요. 저희가 이제 벤처 인증이라든가 아이에스 인증까지 취득을 해서 신재생에너지 쪽에서 지속적으로 성장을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쪽에 보시면은 맨 밑에 하단에 어, 식용유 원유까지도 저희가 오이엠으로 생산을 해서 치킨집이라든가 아니면 일단 분식집 그런 쪽에 저희가 저가로 해서 브랜드를 좀 런칭을 해서 지금 판매들까지 저희가 이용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그 원유 쪽에 들어가는 식용유는 씨제이에서 저희가 직접 공급을 받아서 소분 공장에서 직접 생산을 해가지고 저희 브랜드를 달고, 어, 전국에 지금 판매들을 하고 있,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대한민국에서 단일 공장으로는 유일하게 월 폐기물 그 허용 보관량이 칠천오백 톤, 그 다음에 설렁탕 기름 그 종류는 이천 톤. 그래서 합의 저희가 이제 단일 공장에서는 최초로 구천오백 톤까지 저희가 허용 보관량이 할 수 있는 그런 최대 공장이 돼, 돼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왼쪽에 보시는 그 아이에스 인증 관련된 건데요. 어, 왼쪽 거는 그 이유, 유럽 쪽에 수출 나가기 위해서는 아이에스씨 인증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아이에스씨씨 인증 이유 쪽을 좀 저희가 취득을 했고요. 작년에는 저희가 이제 아이에스씨 코르샤 이쪽은 이제 미국 쪽에 수출 나가기 위해서 저희가 좀 취득을 했습니다. 그 올 초에 저희가 이월 달에 그 현대오일뱅크에서 기존에 그 바이오디젤 쪽으로만 이제 생산을 하다가 지금 이 세대 수천 바이오 연료로 해가지고 저희 폐식용유를 갖다가 수소를 첨가해서 차세대 바이오 디젤을 지금 생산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국내 최초로 수천바이오 연료까지 현대오일뱅크에 좀 납품을 좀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글로벌 시장이 지금 현재 이제 그 트럼프 이기 행정부가 들어서면서부터 환경 쪽이랑 그런 쪽을 좀 많이 등한시하려고 좀 준비를 하고 있지만은 이유 쪽에서는 아직까지도 그 사프, 바이오 항공유 그쪽으로 좀 많이 진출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, 유럽은. 그래서 이제 저희 나라도 이천이십육 년도 칠월 달부터 충남 대산에 사프 항공유 원자재가 이제 폐식용유로 이제 그쪽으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그거를 좀 시험 가동을 해서 이십칠 년도부터는 국내에서도 이제 기본적으로 삼 퍼센트씩 항공유에 혼유를 할 수 있는 의무가 좀 주어졌기 때문에, 어, 국내 그 바이오 시장 쪽 항공유도 성장성은 굉장히 크다고 보고 있고요. 국내에서 지금 충남 대산에서 항공유를 좀 수출을 하려고 하는 일 년 연간 한 백만 톤 정도 좀 생각을 하는데, 국내 폐식용유 쪽에서 조달할 수 있는 거는 한 육십만 톤 정도밖에 좀 안 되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해외 쪽에서 많이 수입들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요. 저희 평택유지도 어, 국내산의 어떤 폐식용유보다는 해외 쪽에서 뭐 일본이나 러시아 아니면 뭐 베트남 쪽에서 좀 그 폐식용유 유씨오를 좀 많이 수입하고 있는 과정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일반적으로 일단 그 유수분리기 단순한 그런 공정이 아니라 저희 그 기술진이라든가 연구진들이 계속 노력을 해서 고객사들이 원하는 스펙을 맞추기 위해서 밤낮으로 굉장히 열심히 연구들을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, 작년 이맘때쯤에 이 자리에서 저희가 또 평택유지 관련해서 홍보 자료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 이십사 년도 예상 매출액을 제가 한 오백억 정도 예상을 했었는데 작년에 저희가 사백육십일억 정도 매출을 좀 올렸고, 올해 성장세는 한 천억 정도 좀 예상을 합니다. 그래서 올해도 내년 이맘때쯤 이 자리에 서서 이십오 년도도 천억 정도 했다라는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꼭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저희가 그리고 또 이제 전국에 저희 협력사들이 다 이렇게 그 포지션을 좀 가지고들 있어가지고 뭐 폐식용유 관련돼서 수거할 수 있는 영역은 제주도만 빼고는 저희가 다 지금 협력사들끼리 협조를 좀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. 그래서 저희 앞으로 평택유지가 글로벌적인 회사로 더 도약할 수 있도록 올해도 열심히 달릴 것이며, 저희가 또 현재 글로벌 정유사들 필립스 육십육하고 그 다음에 엑손하고 또 수출 계약을 또 조만간에 또 맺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올해도 잘 열매가 맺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